큰 손들이 시장을 움직이는 방법, 차트보다 먼저 보는 게 있습니다. 바로 개미들의 심리입니다. 미국에는 정치, 금리, 전쟁 같은 이슈를 실제 돈으로 베팅하는 시장이 있습니다. 탈중앙 예측 시장, 폴리마켓입니다. 여긴 설문조사가 아닙니다. 틀리면 돈을 잃고 맞히면 돈을 법니다. 일론 머스크가 말했습니다. 돈이 걸린 예측이 여론조사보다 정확하다. 그래서 큰 손들은 뉴스보다 먼저 이 예측 시장을 봅니다. 코인베이스까지 뛰어들면서 이 산업은 이미 제도권 진입 중입니다. 창펑자오가 언급한 프리딕트펀에선 정치뿐 아니라 그가 방송에서 특정 단어를 몇 번 말할지까지 베팅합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시장의 재료가 이제는 심리 그 자체로 이동했다는 것. 개미는 가격을 보고 움직이고 큰 손은 개미의 마음을 보고 움직입니다. 이 차이를 모르면 당신은 항상 마지막에 사고 처음에 팔게 됩니다. 구독 누르고 하루 일 분 심리를 읽는 투자자가 되세요. 차트 위에 있는 건 가격이 아니라 심리다.